안녕하세요 여러분. 한화의 파격 엔트리. KS 영웅 대신 가을 초짜들. 리그 최강 신예 전력으로 칠 년 만에 가을야구 도전. 한화 이글스는 칠 년 만에 가을 야구를 초보들에게 맡긴다. 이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김경문 감독의 확고한 철학이 담긴 전략적 결단이다. 서른 명의 플레이오프 엔트리 승선 선수 가운데 포스트시즌 경력이 전혀 없는 선수가 외국인 선수 제외 무려 열일곱 명. 절반을 훨씬 넘는 숫자다. 안치홍의 제외 과거보다 현재를 선택한 김경문 감독. 그러면서도 신인 시절 한국 시리즈 칠 차전이라는 큰 무대에서 홈런을 쳤던 가을 야구 열아홉 경기 출전 경력을 지닌 내야수 안치홍은 플레이오프 엔트리에서 빠졌다. 천승사령탑 백전노장 김경문 감독은 과거의 경력보다 지금의 기량을 더 중요하게 봤다. 이것이 바로 한화의 루키 폭풍이 시작되는 지점이다. 서른 명 엔트리 발표 칠 년 만에 가을야구 준비 완료. 한화 이글스는 플레이오프 일 차전을 하루 앞둔 십육 일 오후 서른 명 엔트리를 발표했다. 김경문 감독을 필두로 코치 열 명, 투수 열세 명, 포수 세 명, 내야수 여덟 명, 외야수 여섯 명으로 엔트리를 꾸렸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명단이 아니다. 칠 년 만에 가을야구 무대에 돌아온 한화의 새로운 전력 구조를 보여주는 청사진이다. 투수진 열세 명 폰세부터 신인 정우주까지. 투수진에는 문동주, 엄상백, 한승혁, 황준서, 코디 폰세, 정우주, 김서현, 김범수, 라이언 와이스, 박상원, 주현상, 조동욱, 류현진이 포함됐다. 이 명단을 보면 한화 투수진의 세대 교체가 얼마나 급격히 진행되었는지 알 수 있다. 류현진이라는 대베테랑이 있고 김범수와 박상원 같은 중견 투수가 있지만 대부분은 젊은 투수들이다. 특히 코디 폰세는 올 시즌 십칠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구라는 경이적인 성적을 기록한 에이스다. 정규 시즌 엠브이피 유력 후보이기도 하다. 그리고 신인 정우주, 김서현 같은 젊은 불펜 투수들이 폰세를 뒷받침한다. 포수진 세 명 최재훈, 이재원, 허인서. 이들과 짝을 이룰 포수는 최재훈, 이재원, 허인서다. 최재훈은 이천십팔 년 준플레이오프 경험이 있는 베테랑 포수다. 이재원은 다른 팀에서 포스트시즌 경험을 쌓았다. 허인서는 포스트시즌이 처음이다. 경험과 젊음의 조화를 추구한 포수 라인업이다. 내야수 여덟 명 심우준부터 황영무까지. 내야수로는 심우준, 이도윤, 노시환, 하주석, 권광민, 채은성, 문현빈, 황영묵이 엔트리에 포함됐다. 이중 하주석은 이천십팔 년 준플레이오프 경험자다.
심우준과 채은성은 다른 팀에서 포스트 시즌을 경험했다. 나머지 이도윤, 노시환, 권광민, 문현빈, 황영묵은 모두 포스트시즌 초보다. 특히 노시환은 올 시즌 KBO 리그를 대표하는 젊은 강타자로 떠올랐다. 그의 장타력은 한화 타선의 핵심 무기다. 이도윤, 권광민, 문현빈, 황영묵도 모두 젊고 재능 있는 내야수들이다. 외야수 여섯 명 루이스 리베라토부터 이원석까지. 외야수는 루이스 리베라토, 이진영, 김태연, 손아섭, 최인호, 이원석이 가을 야구에 나서게 됐다. 외국인 선수 루이스 리베라토를 제외하면 손아섭만이 다른 팀에서 포스트시즌 경험이 있다. 이진영은 기아에서 이적해왔지만 전 소속팀에서는 포스트시즌 마운드에 서지 않았다. 김태연, 최인호, 이원석은 모두 포스트시즌 초보다. 절반이 넘는 초보들 열일곱 명의 가을 초짜. 여기서 포스트시즌 경험이 없는 선수가 절반이 넘는다. 정확히 말하면 외국인 선수 세 명을 제외한 스물일곱 명 중 열일곱 명이 포스트시즌 초보다. 한화의 마지막 가을 야구였던 이천십팔 년 준플레이오프 참가 선수 가운데 아직도 이적하거나 은퇴하지 않고 남은 선수는 투수 김범수, 박상원, 포수 최재훈, 유격수 하주석까지 네 명이다. 칠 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긴지를 보여주는 숫자다. 류현진은 메이저리그 진출 전 가을야구 경험이 있다. 다른 팀에서 포스트시즌에 출전했던 선수로는 투수 엄상백, 포수 이재원, 내야수 심우준, 채은성, 외야수 손아섭까지 모두 다섯 명. 이렇게 열 명만 가을 야구를 맛봤다. 열일곱 명의 포스트시즌 데뷔 신예 전력의 폭발. 남은 스무 명 중 외국인 선수 세 명을 뺀 나머지 열일곱 명은 포스트시즌 출전이 처음이다. 투수 문동주, 한승혁, 황준서, 정우주, 김서현, 주현상, 조동욱. 포수 허인서. 내야수 이도윤, 노시환, 권광민, 문현빈, 황영묵. 외야수 이진영, 김태연, 최인호, 이원석. 이들이 가을 초보다. 대부분 한화 출신 선수들이고 한승혁과 이진영은 기아에서 이적해왔지만 전 소속팀에서는 포스트시즌 마운드에 서지 않았다. 이 열일곱 명은 한화의 미래를 대표하는 선수들이다. 올 시즌 정규리그에서 보여준 그들의 활약이 이제 포스트시즌이라는 더 큰 무대에서 재현될 것인가. 그것이 한화의 가을야구 성패를 좌우할 것이다. 안치홍의 제외가 주는 메시지. 지금의 기량이 중요하다. 베테랑 내야수 안치홍이 빠진 점이 눈에 띈다.
안치홍은 이천이십삼 년 시즌을 마치고 두 번째 에프에이 신청과 함께 한화로 이적했다. 사 더하기 이 년 총액 칠십이억 원에 계약했다. 사 년간 보장 사십칠억 원, 옵션 팔억 원 등 총액 오십오억 원의 조건이었다. 이적 첫 해였던 지난해에는 백이십팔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공공, 사백칠십삼 타수 백사십이 안타, 십삼 홈런 육십육 타점을 기록했다. 훌륭한 성적이었다. 하지만 올해는 부진에 빠졌다. 개막전을 이루수로 맞이했으나 부상과 경기력 난조 등으로 고전한 끝에 예순여섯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일칠이, 백칠십사 타수 삼십 안타, 이 홈런 십팔 타점에 그쳤다. 타율 영 점 일칠이, 이것은 주전급 타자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수치다. 결국 플레이오프 무대에 서지 못하게 됐다. 안치홍의 열아홉 경기 포스트시즌 경력. 열아홉 차례 포스트시즌 경력만으로는 플레이오프 엔트리에 이름을 올릴 수 없었다. 안치홍은 지금까지 포스트시즌에서 열아홉 경기 타율 영 점 이일공을 기록했다. 다른 시리즈, 와일드카드 결정전 세 경기, 준플레이오프 네 경기, 보다 한국 시리즈 열두 경기, 경력이 훨씬 많았다. 포스트시즌 유일한 홈런이 신인이던 이천구 년 한국 시리즈 칠 차전 칠 회 솔로 홈런이다. 이천구 년 한국 시리즈 칠 차전. 그것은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명승부였다. 신인 안치홍이 그 무대에서 홈런을 쳤다는 것은 그의 포스트시즌 경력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다. 하지만 김경문 감독은 그 과거의 영광보다 올 시즌 타율 영 점 일칠이라는 현재의 기량을 더 중시했다. 이것이 바로 김경문 감독의 철학이다. 과거가 아니라 현재가 중요하다. 김경문 감독의 철학. 지금 잘하는 선수를 쓴다. 천승사령탑 김경문 감독은 KBO 리그에서 가장 많은 경험을 가진 감독 중 한 명이다. 그의 경험에서 나온 철학은 명확하다. 포스트시즌 경험이 있다고 해서 자동으로 엔트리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지금 잘하는 선수를 쓴다. 안치홍의 제외는 이 철학의 극명한 표현이다. 열아홉 경기 포스트시즌 경력, 한국 시리즈 칠 차전 홈런. 이런 화려한 이력도 올 시즌 타율 영 점 일칠이 앞에서는 무력했다. 열일곱 명의 초보가 만들 루키 폭풍. 한화는 열일곱 명의 포스트시즌 초보와 함께 칠 년 만에 가을야구에 도전한다. 이것은 위험한 도박일 수도 있다. 포스트시즌의 압박감은 정규 시즌과 전혀 다르다. 경험 없는 선수들이 그 압박감을 이겨낼 수 있을까? 하지만 동시에 이것은 엄청난 기회이기도 하다. 젊은 선수들은 부담이 적다.
그들에게 포스트 시즌은 잃을 것이 없는 도전이다. 그 자유로움이 오히려 놀라운 활약으로 이어질 수 있다. 문동주의 폭발적인 구위, 노시환의 장타력, 정우주의 강속구, 이 모든 무기들이 포스트시즌 무대에서 어떻게 발휘될지 모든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리그 최강 신예 전력 한화의 미래? 리그 최강 신예 전력, 이것은 과장이 아니다. 한화의 젊은 선수들은 올 시즌 정규리그에서 이미 그 능력을 증명했다. 코디 폰세의 십칠 승 일 패, 문동주의 십 승, 노시환의 장타력, 이도윤의 안정적인 수비. 이 모든 것이 한화를 정규 시즌 이 위로 이끈 원동력이었다. 이제 그 신예 전력이 포스트 시즌이라는 더 큰 무대에 선다. 칠 년 만에 가을야구, 열일곱 명의 초보. 그리고 김경문 감독의 확고한 철학. 이 모든 것이 결합되어 한화는 루키 폭풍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다. 과연 한화의 파격 엔트리가 성공할 것인가? 열일곱 명의 가을 초짜들이 만들어낼 기적을 기대해본다.